이 시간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이 시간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를 해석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물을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함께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제가 돈가스 가게에서 일을 하면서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뭐 일이 있죠. 내부에서도 그렇고 외부에서도 그렇고 참 제가 감당하기에는 참 피곤하고 지치고 그런 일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돈가스에서 밥을 먹는데, 야, 이스라엘 사람들이 혹시 이런 마음이었을까?
항상 똑같은 패턴이 흘러가고 똑같은 음식을 먹다 보니 와, 너무 힘들다. 때로는 또 너무 지겹다. 또 일들도 많고 시험도 많고 풍파도 많다 보니 아, 주님을 계속 붙잡고 있는 게 이렇게 힘든 건가? 때로는 아, 뿔뚝뿔뚝 내 마음에서 아, 주님 믿는 걸 잠깐 내려놓고 싶다라는 생각도 뿔뚝뿔뚝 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다시 주님께 나아가서 주여 죄송합니다. 끊어내고 끊어내고 회개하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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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넘어지고 감사하고 넘어지고 감사하기를 반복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저에게 이 찬양을 어느 날 주시더라고요. 그 찬양을 한번 부르고 말씀을 이어나가겠습니다. 구주여 광풍이 불어 큰 물결이 일어나 온 하늘이 어둠에 쌓여 피할 곳을 모르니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봅니까? 깊은 바다에 빠지게 된 때 주무시려 합니까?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느신 배 뒤엎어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라. 구주여 떨리는 내 맘 저 풍랑과 같아서 늘 불안에 쌓여서 사니 날 붙들어 주소서. 세상의 풍파가 나를 삼키려 합니다. 지금 죽게 된 날 돌아보사 곧 구원해 주소서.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내 신배 뒤엎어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다. 사나운 광풍이 자고 큰 물결이 그치니 그 잔잔한 바다와 같이 내 마음이 편하다. 구주여 늘 함께 계셔 떠나지 마소서. 복된 항구에 즐거이 가서 그 언덕에 쉬리라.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내 신배 뒤엎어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다. 아멘. 이 찬양을 주셨을 때 이 찬양이 무슨 뜻이지? 그리고 말씀을, 이 찬양과 관련된 말씀을 봤을 때 아, 다 아는 말씀 같은데 주님이 이걸 왜 나에게 주시는 것 같지? 라고 했을 때 성령님께서 그 자세한 것을 저에게 조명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이제 배에서 누우셔서 주무시고 계실 때 광풍을 만나고 풍파를 만난 겁니다. 제자들은 그 중에 많은 제자들이 어부였고 전문가였습니다. 그 전문가인 사람들이 풍파를, 광풍을 뚫어내기 위해 애를 썼습니다. 근데 그들 마음속에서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 의지할 생각이 아니라 먼저 자기를 믿었고 자기를 의지했고, 또 두 번째로는 설마 예수님이 이 광풍이랑 풍파마저도 잔잔하게 하시겠어? 그들은 예수님을 전지전능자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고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풍파가 거세지고 거세지다 보니까 야, 안 되겠다.
그들이 깨달은 겁니다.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어차피 이 풍파로 죽을 수밖에 없을 거면, 야, 되든 안 되든 예수님을 깨워서 한번 도움을 요청해보자. 그들 마음에 정말 예수님이 도와줄 수 있을 거란 확신도 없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깨우려고 이제 예수님께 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풍파가 덮치고 광풍이 흐르다 보니 배가 흔들리고 물은 배에 가득 차고 물이 덮쳐서 자기들 적시는 겁니다. 그들이 주님을 불러서 큰 소리로 주님을 주여 저희를 도와주세요라고 얘기를 하려고 하면 파도가 덮쳐서 그들의 입속에 들어가서 헛구역질이 나고, 여러분들 캐리비안 베이나 뭐 파도가 치는 곳을 가보셨습니까? 파도가요, 사람이 정말로 몸을 가둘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해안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도가 팡 치면 저는 벌써 뒤쪽으로 밀려나가 있는 거예요. 그 파도와 풍파와 강풍을 만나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가는 것도 곤욕인 거예요. 못 가는 거예요. 주여 주여 부르는데도 안 들리고 물을 먹어서 헛구역질하고 말도 안 나오는 거예요. 쓰러지고 자빠지고 흔들리고 다리가 힘이 풀려서 주저앉는 걸 반복하면서 예수님을 깨우러 가고 결국 예수님께 도달해서 예수님 살려주세요. 왜 주무시고 계세요? 저희가 죽고 있는데 좀 살려주세요. 그제서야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잔잔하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어찌하여 너희들이 나를 믿지 않아? 어찌 그렇게 믿음이 없어? 제자들이 그때 생각은 심히 두려워서 예수님이 두려웠던 거예요. 도대체 저분이 누구시길래 바다와 폭풍까지도 바람까지도 잔잔하게 하는가? 이 말씀을 저에게 주시더라고요. 그게 저의 상황이었습니다. 내가 수많은 시험이 오고 수많은 시험과 폭풍으로 인해서 죄를 짓고 사탄이 나를 집어삼키고 사탄이 나를 젖게 하고 물에 젖게 하고 사탄을 마시고 죄를 마시고 있을 때, 아, 너무 힘들다. 도와주세요 주님. 부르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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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찬양하고 찬양하고 도와주고 도와달라고 넘어지고 일어서고 넘어지고 일어서기를 반복하고, 주님이 나에게 원했던 건 그래, 그렇게 해. 근데 그거 알아라. 내가 전지전능자야. 내가 그거 하나 잠잠하게 못할까봐, 내가 네 하나 상황 잠잠히 못할까봐, 내가 전지전능자고 내가 스스로 있는 자고 내가 창조주인데.
그렇게 하다 보니 주님이 상황을 어느 순간 외부의 상황도 내부의 상황도 잠잠하게 하시더라고요. 이제 광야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을 나왔습니다. 광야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님의 그 권능을 보지 않았던 게 아니었습니다. 애굽의 그 10가지 재앙을 만났습니다. 봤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리고 홍해가 갈라지는 걸 봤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지나가는 것도 봤고요. 홍해가 갈라졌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건너고 있을 때 애굽 사람들이 쫓아오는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사자가 구름 기둥이 그 애굽의 병사들을 혼잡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 기적을 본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이 다 건너고 나니 주님께서 애굽 사람들을 홍해 바다로 다 쓸어버리시고 그 시체가 둥둥 떠다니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 눈으로 직접 목격했습니다. 추우면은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해주고, 더우면 구름기둥을 시원하게 해주시고, 배고프면 만나와 메추라기 해주시고, 목마르면 샘이 터져 물을 주셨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탐꿈을 보면서 자기가 정탐할 곳에 사람들을 보니 네피림인 거예요. 거인들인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야, 저들은 우리 밥이야 하는 사람들을 모세와 아론과 갈렙과 여호수아를 끌어당겨 돌로 칠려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원망부터 또 나오는 거예요. 그 수많은 권능과 이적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애굽 사람들이 어떻게 자기들 앞에서 죽었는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 홍해 바다에서 둥둥 떠다니는 시체를 똑똑히 봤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주님의 권능을 믿지 않았던 거예요. 또 감사할 줄을 몰랐던 거예요. 그 수많은 배고플 때 채워주고, 목마를 때 채워주고, 추울 때도 더울 때도 그 모든 상황에서 채워줬고, 심지어 가장 중요한 애굽에서 누릴 수 없었던 이 광야에서 내가 언제든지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어. 내가 힘들고 기쁠 때 다 상관없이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이 언제든지 응답하시고 찬양하면 언제든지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 광야에서 그들은 그걸 보지 못했던 거예요. 과거 애굽을 보면서 저 때가 좋았는데, 저 때 다양한 음식 먹었는데, 저 때 내 등이 푹신푹신한 집이 있었는데, 제 모습과 겹쳐 보이는 거예요. 돈가스 가게에서 주님이 그렇게 은혜를 베푸셨는데 어느 가게가, 어느 세상 가게가 찬양을 하루 종일 틀어놓게 합니까? 세상 가게 가면 다 사탄의 음악만 흘러나와요. 어느 가게가 내가 기분 나빠, 내가 힘들어 하면은 지하에 내려가서 부르짖게 허락해 줍니까? 어느 가게가?
근데 그 돈가스 가게에서 주님이 그걸 허락하셨습니다. 추우면 따뜻하게 해주셔. 더우면 시원하게 해주셔. 만나와 메추라기는 끊임없이 와. 근데 저는 삶이 지겹다고, 상황이 어려우니까 불평, 불만이 쑥쑥쑥 나오는 거예요. 저는 그런 죄인이더라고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런 죄인입니다. 아무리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안 됩니다. 사람의 힘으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믿음도 없고 능력도 없기에 광야에서 풍파는 몰아치고 광풍을 휘몰아치고 사탄은 나를 집어삼키고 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거라곤 넘어지더라도 부르짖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회개가 나오고 또다시 주님께 감사할 능력을 얻고 불평 불만할 게 솔직히 없더라고요. 솔직히 없더라고요. 주님은 나에게 충분한 은혜를 주셨고 감사투성인데 불평 불만만 나오더라고요. 내가 시험을 당해도 이 시험 솔직히 말하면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그대로입니다. 너희들이 감당할 시험밖에 난 너희들에게 주지 않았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난 너희들에게 수많은 이적을 받고 내 전지전능함을 보여줬어. 저 네피림 거인들 내가 짓밟을 수 있어. 내가 너희들에게 충분한 증거들을 보여줬어. 너희들에게 감당할 시험밖에 주지 않았어. 근데 이미 주님의 판을 짜놓고 너희들에게 이길 힘, 공간을 주셨는데 우리는 그걸 믿지 않고 현 상황만 보고 불평불만만 하는 거예요. 주님은 성경에 이미 약도를 그려놓으셨습니다. 어떻게 하실지. 그리고 주님의 말씀은 진리시고 변함이 없고 왜곡조차 없고 완벽한 진실이고 진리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에 맞습니다. 주님이 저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아, 주님이 이미 나를 이길 수 있는 판을, 나에게 시험을 주시고 환난을 주실지언정 이겨놓을 수 있는 판을 주셨구나. 근데 나는 그러지 못했기에 다시 넘어졌기에, 그러나 다시 부르짖고 회개하고 찬양 부름으로써 다시 감사하고 그렇게 주님이 저를 이끌어 가시는 걸 보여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이 와도 불평불만하지 말고 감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힘으로 이 모든 환난들, 인생을 풀어나갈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내 눈에는 저희가 그 고난을 당했을 때 저는 이게 어떻게 풀어질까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 눈에는. 그러나 기도하고 주님을 찾고 부르짖고 찬송하다 보니 주님이 알아서 그렇게 다 잠잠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찬양 한번 한 곡 부르고 기도하고 마치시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이 세상 어디 쉴 곳 있나요? 머물 곳 있나요? 예수 안에는 안식이 있어요. 평안이 넘쳐요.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어요. 아멘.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당신은 누굴 누굴 만났나요? 위로 받았나요? 이 세상 누가 나를 대신하여 목숨 버렸나? 아멘. 예수님, 예수 이름으로 마음은 열고 주님 맞으세요. 기쁨이 넘쳐요. 아멘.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를 믿고 새롭게 돼 기쁨이 넘쳐요. 아멘. 행복이 넘쳐요. 아멘. 이전에 없던 평안을 얻으니 찬송이 넘쳐요. 샘솟는 기쁨 전해주어요. 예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왜 주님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고 하셨는지, 그럼 나머지 것들이 왜 자동적으로 해결되는지 이제서야 이해했습니다. 주님이 돌려서 말씀하시지만 결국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것이 예수님을 믿으라는 소리였습니다. 가장 먼저 예수님을 구하고 찾고 믿기만 하면 나머지 모든 것들이 해결된다는 것이, 이 모든 성경의 말씀이, 모든 구약 신약 모든 성경의 말씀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었다라는 것을 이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주님, 예수님만을 구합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내 모든 것들은 해결됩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피에, 예수님의 보혈의 그 살에 깊이 깊이 들어가게 저희들을 도와주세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기도드립니다. 아멘.